리정혁이 뛰는 마라톤, 저도 같이 뛰고 싶은데요. 원래대로라면 올해 평양 마라톤은 세계 어느 나라에서나 참가할 수 있도록 비대면으로 열린다고 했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취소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언젠가 참석할 날을 위해 오늘은 평양 마라톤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양 마라톤의 공식 명칭은 만경대상 국제 마라톤인데요. 김일성 주석의 탄생을 축하하는 행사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 마라톤에는 정말 많은 외국인이 참가합니다. 관광산업은 대북 제재를 받지 않기 때문에 북한에서도 이 대회를 위해 엄청난 투자를 한다고 해요. Pyongyang의 주요 명소를 지나는 이 마라톤은 좀처럼 가볼 수 없는 북한에서 열린다는 이유로 세계 십 대 이색 마라톤에 속한다고 합니다. 마라톤 참가 접수는 고려투어가 독점하고 있습니다. 개성과 북한 쪽 비무장지대까지 둘러볼 수 있는 이 오 박 패키지 프로그램은요, 우리 돈으로 약 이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일반 마라톤 치고는 좀 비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하지만 이 마라톤 외국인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외국인만 약 천 명 정도 참가했대요. 코스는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하프 마라톤, 풀 마라톤 중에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Pyongyang 김일성 경기장에서 출발해서 되돌아오는 경로입니다. 관중이 꽉 찬 김일성 스타디움이 바로 결승점인데요. 무려 관객이 오만 명이라고 하네요. 코스의 절반이 되는 지점, 반환점이라고 하죠. 북한에서는 귀환점이라고 합니다. 마라톤 참가자들은 달림이라고 부르는데요. 정말 귀엽지 않나요? 달림이들의 우승 혜택, 남성, 여성 우승자에게 만 달러까지 수여된다고 합니다. 두 시간 사십 분 이내에 완주를 한 프로 선수에게는요, 왕복 항공권과 그리고 무료 숙박권을 준다고 합니다. 평양 마라톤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올해 열리지 않는 게 정말 아쉽네요. 여러분들은 참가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참가해서 일 등 해보고 싶어요. 이런 혜택 다 받아보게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